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토치 몇 개를 꺼내봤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토치인데 이 제품은 한 십몇 년 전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4만원 가까이 줘가지고 지금까지 엄청나게 잘 씁니다. 캠핑할 때 쓰는 거는 따로 있고 저는 이거 음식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 집에서. 그리고 이 제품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죠, 유튜브에서. 가성비 정말 괜찮다. 2,000원인가 3,000원 밖에 안 하는데 통짜가 돼 있어가지고 요 플라스틱 토치 같은 게 좀 쓰다 보면 이런데 녹는 현상 이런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또 통짜가 돼 있어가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근데 가격 가성비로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이죠. 그래가지고 저는 이 토치를 작업방에서 DIY 할 때 필요할 때 되게 많이 씁니다. 특히 동반자 같은 거 납땜할 때. 그러다 이거 사용하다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사진을 보고 아, 이게 원터치 점화장치 있으면 너무 좋겠다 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봤던 제품이에요. 좀 만든 셈은 좀 허접한데 생각보다 괜찮게 판단하는 이유가 여기에 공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바람 이렇게 돌려가지고 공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뭐 작업 중에는 더 못하겠죠. 뜨겁겠죠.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미리 돌려가지고 공기가 들어가는 양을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괜찮더라고. 이거 점화장치가 있어가지고 뭐 내구성이야 이 제품이나 이 제품처럼 제가 장시간을 사용해보진 않았죠. 그래도 일단 느낌상 좀 괜찮지 않겠나. 그거 가격 해봐야 돈 한 2,000원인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그 정도밖에 안 하니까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토치들이 캠핑 하시는 분들 많이 쓰겠죠. 캠핑 하시는 분은 이렇게 작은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롱 스타일 구매하기를 추천을 드려요. 특히 숯불 같은 거 작업할 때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안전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롱. 그래서 캠핑 하시는 분은 이런 거보다 롱으로 된 거 사는 거 추천을 드리고, 작업하든가 안 그러면 집에서 이제 토치 가지고 음식 좀 맛 좀 내고 좀 간단하게 작업할 때는 이런 제품이 괜찮아요. 이런 제품. 그리고 저처럼 DIY 하시는 분에게는 솔직히 없어서 아쉽죠. DIY 하는 데는 상당히 정말 도움 많이 됩니다. 이런 제품들이. 이 제품은 최고 단점이 있게 해놨고 좋은데 이렇게 점화장치가 따로 있어야 돼요. 화력 정말 좋아요. 이 제품하고 비교해도 화력은 이 제품이 비싸지만 화력은 이 제품이 좋고 불빛이 좀 집중적으로 되는 게 제가 직접 사용해볼 때 너무 도움이 되더라고. 그 다음 최근에 구매한 거.
요 두 제품은 화력은 비슷해요. 어찌 보면 요 제품이 집중감을 좀 모아주는 게 좀 더 예뻐요. 이 제품하고 비교해보면 이 제품은 옛날 거다 보니까 직선으로 또 돼 있어요. 직선으로. 근데 이 제품 사용하다 보면 장시간 사용할 때 이 플라스틱으로 된 게 좀 불안한 감이 있거든요. 가격은 최고 비싸요. 그거 출시한 지도 엄청 오래됐지 엄청 지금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죠. 근데 이제 이건 화력을 보시면 돼요. 그 내구도 이렇게 불빛을 비교해보면 요 제품이 집중되는 것보다는 여기 좀 집중된 게 많아요. 그리고 편의성은 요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부분이 훨씬 좋아요. 근데 만든새, 모양, 튼튼한 거 따지면 솔직히 이게 가장 좋습니다. 제가 사만에 있는 것보다 정말 좋게 잘 만들어졌어요. 이 제품 가지고 의료주 DIY 때 엄청 자주 썼는데 이 이제 점화장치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웠던 제품이에요. 돈 2,000원짜리가 뭐 돈 2,000원에 다이소 같은 데 가도 뭐 플라스틱 된 거 그런 거보다는 이 제품 사는 걸 상당히 추천을 해드려요. 점화장치만 상관없다면. 그리고 이제 요리하든가 할 때 이제 좀 비싼 거 갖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메이커가 좀 유명한 메이커인데 코베아 같은 거 아니고요. 좀 비싼데 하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제가 한 15년 이상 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주 사용하는 목적이 DIY 할 때 쓰는데, 이 제품 이렇게 만든세 좋고 저렴한 게 있으면서 열 방출인 것도 잘 돼 있는 제품. 근데 점화장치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냐고 생각해가지고 구매한 게 이 제품인데, 점화장치하고 성능은 괜찮습니다. 단점, 그거 이렇게 공기 이제 도는 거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좋은데, 약간은 요 점화장치가 고장이 빨리 나지 않겠나. 왜냐면 좀 이 점화장치가 좀 허접합니다. 근데 작동이 잘 안 되냐? 안 그래요. 작동은 또 하는데 전혀 문제없이 원터치 엄청 잘 됩니다. 그래서 DIY 하시는 분에게는 가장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. 그렇지만 너무 고가 장비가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 쓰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저렴한 거 알리에서 판매하는 거 구매가 사용하시는 거 어떻겠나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한번 토치 이야기 해봅니다. 플라스틱 말고 요새는 토치 이런 것들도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잘만 사면 내구도도 좋고 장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토치 같은 거 구매할 때 저렴한 거 구매할 때 될 수 있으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말고요, 이렇게 통짜로 돼 있는 거, 주물레 형상으로 돼 있는 제품들이 요새 많이 팔거든요. 그런 제품들은 대부분 다 성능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괜찮더라고요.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구매해보고 정말 많이 구매해봤어요. 이렇게 고가 장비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저렴하게 자주 쓰고 화력이 이인기 나오는 게 좀 많이 바뀌면서 점점 좋아지더라고. 저렴하지만 사양 편준화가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, 토치 부분은. 그리고 이제 저처럼 이제 알루미늄 용접도 한 번씩 할 때 이런 토치를 사용하는 거 추천하는 이유가, 어쨌든 좀 이렇게 플라스틱 몸체되어 있는 거는 좀 장시간을 사용하게 되면 이 플라스틱 부분, 특히 이 부분, 이 제품도 그렇지만 많이 녹습니다. 근데 이렇게 통로 되어 있는 것도 녹을 염려는 없죠. 근다고 요 밑에까지 열이 전달 많이 되냐, 장시간 좀 사용할 때 그렇진 않거든요. 그래서 좀 저렴한 것들은 통주물로 된 거 구매하기 좀 추천을 드리고, 가장 좋은 거는 가스공단에서 안전인증 받은 제품 사는 게 가장 좋겠죠. 가격은 비싸지만. 자, 이번 영상 이렇게 통으로 된 제품들도 성능 상당히 괜찮다는 거 한번 소개해드리고, 1,000원 3,000원짜리지만 실제 사용해 보면 정말 가스 누출 그런 거 없고, 솔직히 제가 이거 소개해드릴 때 벌써 몇 년 전이거든요. 지금까지 저 이거 추가 구매한 게 아니고 그때 소개해드렸던 제품은 지금까지 잘 씁니다. 제가 영상 말고도 실제적으로 엄청 자주 쓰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솔직히 이제 점화장치가 있는데 그렇게 많이 사용해보진 않아서 지금 이제 구매해가지고 한 2달 정도 사용해본 것 같은데 아직은 뭐 크게 문제 발생하고 그러진 않고 내구도도 괜찮고, 그리고 이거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공기 조정이 이게 발열하고 어쩌냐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죠. 그래가지고 이거 공기를 좀 많이 틀어주면 이런 현상이 없어요. 사소한데 뭐 대부분 <laughs> 사용할 때 이렇게 완전 오픈하고 사용하는데 이런 사소한 부분도 좀 신경 썼다는 게 이 저렴한 제품에 비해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자, 뭐 두서없이 이야기 드렸는데 토치 이제 저렴한 거 사실 때 플라스틱 제품 사지 마시고요. 이렇게 통으로 된 거 구매하시고, 될 수 있으면 저렴한 거 살 때 DIY 할 때 야외 나가가지고 열이 필요한 경우 많거든. 그럴 때 이런 저렴한 거 사가지고 사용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. 성능은 다 괜찮습니다. 요 제품은 내구도는 모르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몇 년째 사용하고 있어도 정말 성능 좋거든요. 점화 장치가 없다는 거 빼고는. 이렇게 고가 제품도 좋습니다. 돈만 있다면. 자, 이번 영상 이렇게 한번 토치 이야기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